난 블랙 팬릴인 나이트! 내 주인님은 싸울 땐 제우스신 같고 가만히 계실 땐 인간 여성들이 침을 질질 흘릴 정도로 아름다우셔! 근데 나도 근래 안 사실이지만 내 주인님은 원래 쿰척 찐따 돼지였대! 지방흡입 광고 같지만 속는 셈치고 어찌 된 일인지 알아보자구! 내 주인님의 이름은 텐죠 유야! 보다시피 쿰척쿰척하셔. 허나 외모와는 다르게 맘씨만큼은 상냥하셨는데 이런 따스함을 알려주신 분이 주인님의 할아버지셨지. But 주위의 가족들은 주인님이 추하게 생겼다며 거들떠보지도 않았어. 결국 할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부모는 양육권을 포기하곤 주인님을 할아버지 집에 방치해버렸지. 나 같으면 정신이 붕괴될 것 같은데 주인님은 마음을 겨우 다잡고 계시느니라 노라지!
웬 듣보잡 양아치들이 주인님 앞에서 예쁜이를 상대로 추파를 던지네!
이를 지나칠 수 없었던 주인님은 양아치들을 말렸고 엄청 두들겨 맞았지. 그리고 아무 일 없다는 듯 뚜벅뚜벅 집으로 돌아오셨어. 에휴, 이제야 터질 게 터진 걸까? 화장실 거울을 본 주인님은 울분에 휩싸이며 자신의 외모를 저주하셨고 이윽고 거울을 깨부셨다! 라고 말하고픈데 갑자기 열리는 화장실의 벽? 무슨 인디아나 존스도 아니고 그곳엔 할아버지가 소싯적 세계 각지에서 모은 신기한 것들 투성이었지. 그중 커다란 철문이 내가 이곳 짱이야! 를 외치며 주인님을 불렀고 문을 열자마자 있던 건 지구와는 완전히 다른 마법과 콤의 이 세계였어. 다행히 문 바로 너머가 전장이 아닌 어느 한적한 집의 내부였는데 전 주인이 무려 현자! 게다가 주위엔 현자가 만든 초일류 무기들과 먹기만 해도 정력 만땅! 장옥고리 100만 개 수준의 채소들이 자라고 있었지. 이 세계가 궁금했던 주인님은 창을 하나 들고 온 가옥 밖을 나가셨는데 운 좋게도 집 주위로 강력한 현자표 결계가 쳐져 있었뿌러! 그리고 이를 깨닫기 무섭게 인상 더러운 몬스터가 결계 밖에서 깝죽댔고 주인님은 과감하게 창으로 놈을 조져뿌러! 캬, かっこいい! 이후 허기가 진 쿰척 시절 주인님은 다시 지구의 집으로 돌아오셨고 앞으로 일어날 이변을 눈치채지 못하신다능!
애니우먼!
덕후들은 옆에 차은우와 제니가 지나가면 어떨 것 같아? 쓱 자동으로 보지 않겠어? 지금 내 주인님이 딱 그런 상황이야. 전날 몬스터 헌팅으로 레벨이 급격하게 오른 탓에 외모와 육체가 남신급으로 레벨업 하신 게지. 물론 거울을 못 본 주인님은 이를 눈치채지 못하고 학교를 가시게 돼. 크크, 시간이 좀 지나 그제서야 주인님은 본인의 외모가 BN 차은우가 됐단 걸 알아차림과 동시에 엊그제 치안으로부터 구해준 미녀가 초일류 고교인 왕성학원으로 오라는 스카웃까지 받게 되시지.
흐흐. 알고 보니 그녀는 왕성학원 이사장의 딸인 카오리님. 주인님은 미녀의 설득에 응하고 고급 리무진에 탑승 후 왕성학원을 정식으로 다니시게 돼. 허나 이를 배알 꼴리게 지켜본 주인님의 두 동생 년놈이 동네 깡패를 왕성학원에 끌고 오지매야. 당연 초순수 카오리님은 이썩을 불한당 놈들을 막아서셨고, 요 상황을 지켜본 주인님은 무려 4층에서 뛰어내리신 후 사악한 악의 무리에게 절퇴를 내리시지. 그리고 카오리님의 맘을 당당히 접수해버리셔. 물론 내 주인님답게 카오리님뿐만 아니라 미우짱이라는 패션 모델의 맘까지 훔치시는 등. 이거 이거 여자 입장에선 누가 나쁜 놈인지 모르겠다누. 만약 덕후들이라면 괴물이 누굴 죽이려 할 때 대신 맞서 싸울 수 있겠어? 난 힘들 것 같지만 내 주인님은 다르셨지. 어느 날 이 세계에서 몬스터 헌팅을 하던 주인님은 살려줘 베베! 란 SOS를 들으시게 돼. 주인님은 당장 그곳으로 가셨고, 거기엔 웬 미녀가 오크 제네럴에게 뒤지기 직전이었지만 되려 주인님이 오크를 조지셔. <laughs> 이후 미녀는 뒤에서 온 군인들에 의해 왕성으로 조심히 이송되셨지. 뭐 그도 그럴게 이분의 정체는 이 나라의 제1왕녀인 렉시아짱. 그녀는 정신이 들자마자 왕족인 내가 은인에게 감사의 인사도 못하다니 완전 넌센스 라고 씨부리지만 속내는 아, 다비드상보다 다부지고 아폴로 신보다 아름다운 그분의 턱선에 베이고 싶다. 여하튼 렉시아짱은 기어이 주인님을 다시 만나러 가고 거기서 뜬금없이 구혼을 해버려. 크크. 왕렬한 폭풍이 지나간 후 주인님은 나와 함께 이 세계에서 엄청 센 몬스터도 사냥하고 지구에선 가벼운 산책도 시켜주셨어. 특히 요번에 산책할 땐 주인님이 소매치기를 잡아서 근처에 있던 카오리짱과 미우짱의 맘을 난도질하셨는데, 요거 요거 아무리 봐도 내 주인님에 한해선 일부 다처제를 허용해야 한다누. 와우, 로망 로망. 찐따 남주가 인싸가 된 제목 너무 길어 현실 무쌍의 배신양 리뷰해봤어. 나 땐 강동원이 최고였는데 요즘은 차은우라서 대본에 글이 적었지만 왠지 세대 차이를 느껴. 자, 그럼 지금까지 제목이 너무 기니 빨리 말할게. 이 세계에서 치트스킬을 얻은 나는 현실에서도 무쌍한다. 레벨업의 인생을 바꿨다. 줄거리 뽀개기였다.
Can you show me how to fix this mess? I am down and on my knees and I may fall as I'm so close to the edge.